네, 사도신경하심으로 삼월 이십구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요, 사도행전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신약성경 이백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네, 우리 각자 있는 자리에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율법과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루스드라와 더베까지 어, 복음을 전했던 바울과 바나바는요, 우리 사진을 한번 보실게요. 어, 이제 왔던 길을 되돌아서 음, 전도한 지역을 돌아보면서 성도들의 믿음을 굳게 하고, 어, 보시면 아탈리아에서 네, 배를 타고 맨 처음 선교 파송지였던 수리아 안디옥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어, 사역을 마치고 돌아온 바울과 바나바는 이 전도 여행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이 믿음을 허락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성도들과 나누게 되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이 전체적인 이 내용을 보시면요, 바울과 바나바가 그렇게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왔을 때 어떤 한 가지 이 사건이 이 공동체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대주의적 전통을 고수하던 유대 이 바리새파 그리스도인들이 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찾아와서 율법에 관한 문제로 어, 그들에게 태클을 건 어, 그런 사건이었는데요. 어, 그들의 주장은 이랬습니다. 어, 사진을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인들에게 그렇게 복음을 전했고, 그래서 너희와 또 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사실 그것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너희와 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모세 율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 조건이 충족돼야지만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돼 라고 주장을 한 거였습니다. 여러분 잘 보이시죠? 네, 사진. 자, 여러분 할례가 뭔지는 잘 아시죠? 네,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네, 할례는 그것이죠. 네, 남성의 포피를 절제하는 의식. 네, 뭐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뭐 고래를 잡는 걸 말하죠. 네, 유담생 아시죠? <laughs> 당시 이 이스라엘에서는 여러분 모든 남자들에게 의무적으로 이 난지 팔 일 만에 이 할례식이 집행되었는데요. 할례는 하나님과 그리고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진 어, 구원 언약, 곧 약속의 증표로서 이 할례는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내가 하나님께만 이 복종하겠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떤 사람이 혈통상 이스라엘 사람일지라도 이 할례를 받지 않으면요, 그는 언약 공동체에서 어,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무섭죠. 네. 그리고 이러한 율법은 이방인에게도 예외 없이 동일하게 적용되었는데, 이방인 중에 어, 내가 만약 유대교로 개종하고 싶은 자가 있으면 그도 역시 이 할례를 통해서만 이 언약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었던 이 유대 바리새파 그리스도인들이 이 문제를 제기했고, 이로 인해서 그들과 이 바울 사이에 갈등이 어, 생기게 된 것이죠. 어, 사실 여러분 우리는 어, 잘 알고 있죠. 우리는 율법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율법을 전부 다 지키면 어쩌면 천국에 갈 수도 있을지 몰라요. 아마 갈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율법의 개수가 몇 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육백 개가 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육백십삼 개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많은 이 율법 중에 그것 중에 이 할례의식 하나 지킨다고, 여러분 이 하나 지킨다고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지키려면 다 지켜야지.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그 많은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림도 없죠. 네, 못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곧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여러분 없다라는 거예요. 전부 지킬 수가 없는데 어떻게 구원을 얻습니까? 그럼 지키지도 못할 율법이 왜 우리에게 주어졌는가? 자, 우리 다음 이십 절 나머지 부분을 보시, 봅시다. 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율법으로는 뭐를 깨달음이라? 죄를 깨달음이니라. 여러분 율법은요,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이 율법이라는 것은 그저 우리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의 불의한 모습, 추악한 내면을 비춰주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얼굴에 우리가 더러운 게 묻어 있어요. 근데 우리 스스로는 알아채기 힘들죠. 우리는 반드시 이 거울을 통해서, 이 거울을 보고서야 비로소 우리 얼굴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 묻어 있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여러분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 죄악됨을 비춰준 역할. 그러므로 여러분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어떤 기능적인 면만 있는 것이지 그것이 결코 이 구원의 조건이 될 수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사람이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모든 율법을 지키시고 또 완성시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의 성취와 함께 이제는 우리와 새로운 언약을 맺으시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복음이죠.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그것을 의지하는 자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된다는 단 하나의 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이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구원은 율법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이니까 말이죠. 바울과 바나바는 이 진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달리 이 초기 유대인 성도들은 아직 이스라엘 선민 사상과 그리고 이 구약의 율법 조항에 여전히 이 얽매여 있던 상태여서 이러한 유, 유대교적 잔재를 극복하지 못하고 이 자신들의 어떤 이 잘못된 인식으로 비롯된 이 문제를 제기하고 만 것이죠.
어, 이방인 성도들에 대한 이 할례 문제가 점점 이 불거지게 되자 예루살렘 교회의 이 지도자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즉시 공의회를 어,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두고 갑론을박하면서 어, 이 토론이 벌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 토론은 어, 당시 예루살렘 교회 최고 지도자였던 베드로의 말로 결론이 어, 짓게 되어집니다. 어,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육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이었죠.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이 베드로가 선포한 것입니다. 어, 베드로는 여러분 이미 이 과거에 고넬료라는 이 로마 백부장이 성령을 받아서 그와 함께 그의 가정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개종한 사건을 직접 몸소 이렇게 체험한 바가 있었기 때문에 이를 더 확신 있게 어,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전부 다 살펴보진 않았지만 이 베드로의 주장이 끝난 이후에요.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이 바울과 바나바는 일 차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어, 본인들이 경험했던 이 하나님의 역사와 그리고 이 복음을 통한 이방인들의 회심을 증거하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동일한 이 구원의 은혜 안에 어, 있음을 증거하게 되는데, 이때 예수님의 동생이자 또 야고보서의 저자, 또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베드로와 함께 가장 영향력을 행사했던 이 야고보, 야고보가 이 두 사람 바나바와 바울의 이 입장을 어, 더욱 힘을 실어주면서 어, 그 또한 이 최후의 변론을 펼치게 되는데, 이 야고보의 마지막 이 굳히기 한 판이 마침내 이 초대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바르게 인식하게 만드는 어떤 계기를 제공하게 되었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이 단 하나의 진리가 원리가 기독교의 기본 진리로 확립되게 되는 어떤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 또한 야고보의 변론은요, 공의회로 하여금 바울의 이방 선교의 당위성과 정당성을 강화하면서 바울로 하여금 이후에 전도 사역을 더욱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그러한 계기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로 봤을 때 공의회는 분명 이 이방인 출신 성도의 어떤 할례 문제로 개최된 것이지만 궁극적으로 봤을 때 이방 선교를 위한 하나님의 역사이자 그리고 바울 전도 여행을 돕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이 전체적인 맥락인데요. 우리가 전부 다룰 수는 없고 시간 관계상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 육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베드로의 변론을 중점으로 딱 두 가지의 메시지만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 자, 따라합시다. 구원에는 차별이 없다.
여러분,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시면요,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않으셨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인즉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믿는 자는 누구든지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즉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는 구원에는 아무런 차별이 없어요. 우리의 외적인 이 조건이 결코 구원을 얻는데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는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무엇이 없느니라? 차별이 없느니라. 또 로마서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만 믿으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할 거 없이, 신분이 높은 자나 신분이 낮은 자나 할 거 없이 모두 차별 없이 구원을 해주신다. 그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오늘 계속해서 이 강조하고 있는 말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조금 어려운 말로 풀이하자면요, 사진을 보시면 어, 이신득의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걸 풀이하자면 써 이에 믿을 신에 얻을 득 옳을 의, 그러니까 믿음으로써 의로움을 얻는다라는 뜻이죠. 구원의 조건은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고급진 용어예요. 외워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믿음이 유일한 조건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의 어떤 다른 외적인 조건을 바라보고 그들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겉모습을 판단해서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만 어느, 저, 어느 정도 조건이 맞는 사람한테만 내가 복음을 전해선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저부터가 이렇게 잘 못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저도 좀 연약한 사람인지라 어, 사람을 좀 가려가면서 복음을 전할 때가 분명 있었습니다. 음, 내 마음이 좀 편하고 또 내 마음이 좀 동하는 사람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반대로 아, 이 사람은 좀 아니다 싶으면 그냥 무시하고 어, 심지어 어, 막 경멸까지 하는 어, 그런 어, 좀 못된 습성이 저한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제 안에 저도 모르게 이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를 어, 이 가려내게 되는 어떤 그런 또 악한 습성을 또 지니게 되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리지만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어, 이건 여러분 하나님 뜻에 대한 어떤 무지를 드러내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아가서는 내가 하나님 대신 어떤 심판자가 되겠다는, 그러니까 그분의 절대 주권에 도전하는 행위라고 어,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누구도 차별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먼저 차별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차별하지 않는데 우리가 뭔데? 우리가 뭐라고 차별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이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이 구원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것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누구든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얻어지는 구원에는 결코 차별이 없다라는 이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바로 깨달은 자의 모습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얻을 수 있다. 자, 이 말을 정확히 더 말하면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십일 절을 보시면 자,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유대인이나 그리고 이방인 모두가 평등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민족이 동일하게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바울은 지금 이렇게 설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의 구원의 길은 오직 단 한 가지, 예수님에 대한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중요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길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이 최대의 관심사가 무엇이라고 생각되십니까? 뭐 여러 가지 될 수도 있겠죠. 뭐 돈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요즘 뭐 여러분 또 관심 많은 연애일 수도 있고, 물론 이런 것도 공통적인 관심사라고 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이 인생 최대의 관심사는 아닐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인생 최대의 관심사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구원이라고 생각해요. 영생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유한한 생명을 극복하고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 모든 사람의 최대의 관심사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인류가 이 시작된 이래로 모든 사람들은 이 구원을 간절히 갈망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다양한 이 구원의 방법들이 제시되어 왔었죠.
그래서 기독교를 포함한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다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구원 방법을 어, 제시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불교는 이 자기 스스로 구원한다는 어떤 자력 구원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고, 천주교나 이슬람 같은 경우에는 이 행위 구원에 초점을 맞춰서 그것을 아주 중요한 교리로서 어, 지금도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종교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는 이 과학이 구원의 이 한 방법으로 제시되고 있는데, 어, 사람들은 이 과학이 인간에게 영생을 줄 것이라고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이 영화를 하나 봤는데 얼터드 카본이라는 애니메이션 영화였어요. 여러분, 청불이니까 여러분 보시면 안 돼요. 나중에 다 크시면 보세요. 아무튼 거기서도 이런 이 영생을 소재로 해서 이 스토리를 진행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대충 내용이 이랬습니다. 뭐 먼 미래에는 정신이 육체를 이렇게 옮겨 다니는 시대가 온대요. 그래서 평생 죽을 걱정 없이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뭐 살 수 있게 된다라는 어떤 어떤 이런 뭐, 뭐 별똥단지 같은 그런 내용이 담긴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제가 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영원한 생명을 주제로 한 뭐 영화들이나 뭐 책 같은 것들이 예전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나오는 걸로 봐서는 그러니까 인간의 최대 관심사가 이 영생 구원이 맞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어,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이 구원을 위해서 이 영생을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시하고 만들어내본다 한들 여러분, 궁극적으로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의 구원의 방법이란 결국에는 딱 하나뿐임을 우리는 분명히 어, 알아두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열쇠가 많아도 내 집에 맞는 열쇠는 단 하나뿐이에요. 마찬가지로 세상에는 종교도 많고 그리고 제시되는 구원의 방법도 많지만 다양하지만 천국에 맞는 열쇠는 오직 하나뿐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열쇠겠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대속자 예수님 뿐이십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 확고하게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 외에 다른 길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또 베드로 사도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그럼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은 무엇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 구원의 길이 예수님뿐이라는 것이 그저 이 기독교의 어떤 독단적인 주장일 뿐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말하는 구원도 그저 어떤 여러 가지 구원 중에 하나의 방법일 뿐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물론 그러한 주장이 뭐 제가 뭐 전혀 이해가 안 되고 그 말이 일리가 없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뭐 충분히 그 사람들 입장이 이해는 됩니다. 그 사람 믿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믿는 우리는 믿는 우리는 이 사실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다른 종교와는 달리 오직 기독교만이 인간의 구원이 인간 스스로의 노력이 아닌 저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주어진다고 주장하고 있음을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왜 구원이 필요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우리의 죄 때문 아닙니까? 성경은 죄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죽음이 왔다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을 뿐이지 어쨌든 이 인간이 죽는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며 이는 역으로 성경이 그것을 명백하게 증거하고 있다, 그것이 사실이다 라고 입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결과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이 스스로 자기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다 이 말이죠. 말하자면 스스로의 노력을 통한 구원을 제시하는 세상의 모든 종교의 이 구원의 방법은 다 그릇되다, 다 틀리다, 엉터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구원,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을 통한 이 구원을 제시하는 이 기독교의 복음만이 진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예수님이 이 구원의 유일한 길임을, one way, 유일한 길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에서 여러분 결코 흔들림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시고 오직 그 예수님만을 소망하시며 더 나아가 헛된 구원을 쫓아 방황하는 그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바른 구원의 길을 제시하셔서 그들도 이 구원에 동참할 수 있도록 열심을 다하여 성심을 다하여 복음을 전파하시는 우리 복된 중고등부 친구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구원에는 결코 차별이 없으며 모든 이에게 평등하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구원을 얻기 위해선 율법이 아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얻어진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다시 한번 곱씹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제시하는 길은 매우 다양하지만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뿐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정하여졌으며 율법의 저주 아래 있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의 법 아래로 옮김 받았음을 이 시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이 주어졌음을 우리가 확신하오니 우리가 날마다 죄에 대하여 죽게 하시고 바울과 같이 그리고 바나바와 같이 주님 명령하셨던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능히 감당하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상.